삼월 첫 번째 주 주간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환경공단은 사일 인천 서구 소재 본사 대회의실에서 열린 창립 십일 주년 기념식에서 정부의 이천오십 탄소중립 비전 실현을 위한 탄소중립 경영을 선언했습니다. 이번 선언은 지난해 정부의 이천오십 탄소중립 계획 발표에 따라 공단이 탄소중립 사회로의 전환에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정책 목표 달성을 위한 기관 운영의 방향성을 제시하기 위함입니다. 세부적으로 기후위기 대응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혁신해 미래를 준비하는 탄소중립 이행 체계를 구축을 선도하고 탈탄소 사회로의 이행 과정에서 환경산업계의 경쟁력이 훼손되지 않도록 공정한 전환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한편 공단 창립 십일 주년 기념식은 한정애 환경부 장관과 송옥주 국회위원장의 영상 축사, 창립기념 유공자 표창 및 공단 직원들의 비대면 원격 접속을 통한 상호 격려와 응원으로 진행됐습니다. 장준영 한국환경공단 이사장은 기후변화 대응과 온실가스 감축이라는 공단 설립 목적을 실현함으로써 정부의 탄소중립 비전 달성을 선도하고 우리 아이들이 기후위기 없는 환경을 누리도록 공단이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클린에어엑스포 기후위기 코로나 시대 소식입니다. 환경 전문 언론사인 환경일보와 전시 컨벤션 전문기업인 주식회사 메쎄이상은 기후위기 코로나 시대 건강한 도시 공기질 관리 컨퍼런스를 주제로 이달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양일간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에서 개최합니다. 첫째 날인 십팔 일에는 윤제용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 원장이 그린 뉴딜과 국가환경정책의 과제를 주제로 강연을 합니다. 주제 발표는 주요 장소별 공기관리와 미세먼지 저감 현황 연구 사례를 중심으로 선우영 국제대기 환경단체연합 사무총장의 좌장으로 시작합니다. 이어 김익수 환경일보 편집대표의 좌장으로 건강한 공기 어떻게 지킬 것인가를 주제로 대담을 나눕니다. 행사 둘째 날에는 특별 초청 강연을 비롯해 열두 개 주제 발표와 토론이 펼쳐집니다. 특별 강연에는 김법정 환경부 기획조정실장이 이천이십일 년 미세먼지 기후변화 관련 국가 주요 정책을 주제로 강연합니다. 이번 행사 기간 중에 코리아 빌드 위크 및 이천이십일 클린에어 엑스포가 동시 개최되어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네, 다음은 소진공 클린 제조환경 지원 소식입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오일 소공인 클린제도 환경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소공인 천육백 개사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소공인 클린제도 환경조성 사업은 작업장의 안전진단을 통해 업종별 산업안전교육 실시, 작업장의 위험요소 및 오염물질 제거, 작업 능률 향상을 위한 노후 생산 장비 등을 지원합니다.
대상은 제조업을 영위하는 상시 근로자 수 십 인 미만 소상공인입니다. 지원 항목은 에너지 효율 개선, 생산성 향상 지원, 근로환경 개선, 안전조치 등입니다. 해당 사업은 삼월 사일부터 소진공 소상공인마당의 사업 신청 페이지에서 예산 소진 시까지 접수합니다. 사업비는 참여기업의 자부담금 삼십 퍼센트 납부 조건으로 업체당 국비 사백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 자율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환경보전협회 코로나에도 교육 지속 소식입니다. 환경보전협회는 비대면 학습을 중심으로 분야별 법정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삼월 이일 대기 환경기술인 사이버 교육과정을 시작으로 십이월 이십일까지 일곱 개 분야, 열일곱 개 교육과정을 개설하였으며 환경기술인 및 환경관리 담당자 등을 대상으로 법정교육을 실시합니다. 특히 올해는 지난해 확대 개발한 사이버 교육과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매달 일 회씩 편성하여 수강 기회를 확대하였습니다. 석면 건축물 안전관리인 교육과 환경영향평가 기술원 교육은 실시간 원격 화상 교육을 기본 교육 방식으로 편성하여 감염병 확산 예방 및 교육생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도록 했습니다. 최근 국제사회 이슈이자 우리나라의 탄소 중립 선언과 관련하여 정책의 이해와 참여인식 개선을 위한 탄소 중립 대응 관련 내용이 하반기에 편성됩니다. 대기환경보전법 등 개별 법령에 따른 법정교육은 의무적으로 환경기술인 및 환경관리 담당자는 반드시 수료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제이 기 혁신형 물기업 공모 소식입니다. 환경부는 혁신형 물기업 열 곳을 선정하여 연구개발 및 사업화 등을 지원합니다. 공모는 삼월 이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이며 혁신형 물기업 지정을 원하는 기업은 한국물산업협의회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혁신형 물기업으로 지정받기 위해서는 물 관련 중소기업으로서 이 년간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 비율 삼 퍼센트 이상, 수출액 비율 오 퍼센트 이상, 해외 인증 취득 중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혁신형 물기업으로 지정되면 물기업 현황 진단 및 연구개발 전략 설계, 물기업 연구시설 개선, 혁신제품 규격화, 현지 시험 적용 및 기술 검증, 해외 맞춤형 시제품 제작, 국제 인증 획득 및 공급자 등록, 해외 현지 공동 연구개발, 해외 물시장 판로 개척 등 맞춤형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부는 지난해 혁신형 물기업과 함께 온라인 수출 상담회 및 전시회를 진행했으며 혁신형 물기업 제품이 다양한 국가에 수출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연 방사선 물질 함유 라돈침대 안전하게 폐기 소식입니다. 금년 구월부터 라돈침대 등 관련 제품이 천연 방사선 제품 폐기물 처리 지침에 따라 안전하게 폐기됩니다. 라돈침대 등 관련 폐기물은 적절한 폐기 기준이 없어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관리 아래 해당 사업장에서 보관되고 있었습니다. 환경부의 폐기물 관리법 시행령 개정으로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상의 방사선 안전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가공제품 중 방사능 농도가 일 그램당 십 베크렐 미만인 폐기물은 천연 방사선 제품 폐기물로 처리해야 합니다. 가연성인 천연 방사선 제품 폐기물은 일일 총 소각량의 십오 퍼센트 이내로 다른 폐기물과 혼합 소각한 후 그 소각재를 매립해야 하며, 불연성인 천연 방사선 제품 폐기물은 밀폐 포장 후 매립해야 합니다. 이때 소각시설에서는 천연 방사선 제품 폐기물을 연간 천 톤 이하로 소각해야 하며, 매립시설에서는 천연 방사선 제품 폐기물과 그 소각재를 합해 최대 천이백 톤 이하로 매립해야 합니다. 도시숲이 초미세먼지를 낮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위성영상자료와 현장 관측자료를 심층 학습으로 분석한 결과 서울 도심지보다 도시숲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평균보다 낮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서울시 지상에서 측정하지 못한 지역 간의 차이를 위성 영상 자료로 확인하였고, 중부 외곽 도시숲 지역인 북한산, 관악산, 우면산 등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낮음을 확인했습니다. 연구 책임자 서울대 정수종 교수는 서울처럼 세계적으로 규모가 큰 메가시티에서 도시숲의 미세먼지 저감 기능이 밝혀진 것은 국제적으로도 의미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네, 삼월 첫 번째 주 주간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